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특별히 딴 데는 그냥 하는데 막 치워주는 거 치워주는.
안녕하세요. 수원의 사과 홍주정입니다. 중대 발표. <laughs> 엊그저께 며칠 전에 TV에서 요즘 다이어트 상품이니 식품이니 과대광고 되게 많더라고요. 그로 인해서 이 연예인 부부나 유명 인사들이 유튜브에 체험 사례를 많이 올려서 과대 광고가 많다고 식약처에서 제재한대요.
오.
그래서 그 말 듣고 이게 체험 사례 올리는 게 불법이래.
음.
가지고 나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 <laughs> 싶어가지고 본사에다 전화를 해봤어요.
음.
저도 라파402 이런 체험 사례를 보고 힘을 받았는데 그래서 나도 남에게 힘을 주고 싶어서 이런 유튜브 올리고 있는데 이게 불법이냐 그랬더니 근거나 원리에 의해서 어떤 자료를 토대로 이야기를 하는 건 괜찮지만 내 체험 사례만 단독으로 하면은 그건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과대 광고에 들어갈 수 있다.
음. 음. 음.
그럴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있는 내용은 싹 삭제를 하던가 이제 앞으로 자료를 바탕으로 내 체험 사례 사이사이 중간에 읽어주는 스타일로 해볼까 합니다.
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달에 라파 강의를 못 들었는데 저분이 음성 강의를 주셔가지고 이제 이게 그림으로 살짝 설명하면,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할 건 이제 법에 의한, 책에 의한, 근거에 의한 이야기만 앞으로 할 것이며 <laughs> 선언, 선서! <laughs> 전 불법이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어제 그분이 강의한 내용, 이제 법적인 어떤 테두리, 대표님 강의 안에 있는 이야기만 전해드린 정보를 한번 전해드려 볼게요. 살짝 요점 정리해드리면 어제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분도 말씀하시더라. 법적인, 이분도 이제 50억을 투자한 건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하려고 사비를 들여서 50억을 투자한 거예요. 그래서 사업이 아닌 사명으로 해서 이제 했던 거라 자기도 모든 걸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만 설명을 하고 말을 해라. 그런 걸 이제 유심히 말씀해 주셨고, 또 두 번째로는 어떤 라파 다 한 대 한 대가 다 똑같은 게 없대요. 다 그 상황에, 질병에, 내 개인차에 따라서 얘가 일종의 레이저 의사급이 이제 그 상태에 맞춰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열이건 상태건 땀이건 다 달리 나오기 때문에 넌 뜨겁니? 왜 나는 미지근하지? 너는 왜 나는 반응이 없고 넌 반응이 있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다 한 대도 똑같은 거 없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또 이거는 이제 온열기로 비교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처음으로 이제 감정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가슴이 아프다. 이건 온열기랑은 이제 수준 차이가 나는 건데 자꾸 온열기를 비교하면은 안 된다 이거예요. 이건 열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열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고 따로 자체적으로 얘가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내 몸을 기계에 맡기고 꾸준히 치료해 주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또 세 번째로는 이제 우리 나도 이제 2년 정도 사용을 했는데 점점 좋아지더라고요. 이제 되게 좋은데 2, 3년 치료하면 더 좋겠죠. 근데 이제 내가 정기적으로 아플 이유는 없고 <laughs> 이걸 실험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관리를 하는데 3년 차원으로 국가에서 수거해서 관리를 한대요. 성능 자체가 얘가 떨어지면 강등을 시킨대. 지금 3등급이지만 2등급으로도 날칠 수도 있는 문제고, 그리고 이거는 국가에서 관리하는 국가치료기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부에서 특허처에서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또 수시로 3년 차에 한 번씩 관리를 하고 또 1, 2년 단위로 이제 수시로 얘네들이 구입을 해서 또 자기들끼리 자체적으로 계속 한마디로 테스트를 하고 있는 기계라는 거. 내가 자체적으로 계속 아플 필요는 없다는 거 <laughs> 알고 계시, 국가가 관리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이분은 이제 되게 바쁘신데 어제 엊그제 뭐 지난달 매달 매달 이렇게 전국을 다니시나 봐요. 근데 그 강의 전날 부산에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길에 부천에서 의사를 만나서 8시부터 10시까지 부천에서 의사급이랑 같이 회의를 하셨는데, 회의를 하고 이제 막 그렇게 한대요. 근데 다 자기가 의대에 나온 줄 알았대. 샌프란시스코 그 의사 뭐 어떤 분이 난 의대에 나온 줄 알았다 이런 거 나오고 이런 강의를 하시니까. 근데 의사들을 상대로 강의를 해주시니까 그분들이 일단 도움을 받으니까 고맙다, 감사하다 라는 말도 하고, 이게 정보를 알면 누구든 뭐 수준이 어찌 되었건 정보를 주고받으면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체험했냐 안 했냐 차이지 너 의대에 나오냐 안 의대에 나오냐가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제 시간적으로 이제 네 번째, 시간적으로 경제적으로 이제 이거는 시간적으로 경제로 여유 있으신 분이 좀 하면 이제, 왜냐면 이제 시간이 필요한데 지금 당장 내가 막 치료하는 것도 일단 중요하지만 그 아프면 만성염증 때문입니다라는 책에서도 서양의학 의사들이 말하기를 우린 일시적으로 지금 당장 안 아프게 하는 그런 효과이지만 우리 몸을 진짜 치료하려면 한의학적 원리로 균형을 맞춰야 된다. 의사가 한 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균형을 맞춰주는 데 초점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다는 건 알고 계시라. 그걸 좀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 정보가 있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2년 정도 활용을 했어요. 이제 내년 곧 3월이구나. 3월이면은 제가 3월 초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라파로 2년 그러면 2년 후기를 한번 쫙 그래프로 또 해드려야겠네. <laughs> 기념 이벤트로. <laughs> 근데 2년 돼서 이제 성과, 뭐 이렇게 햇빛, 내가 2년 정도 우리 가족에게 사용했을 때 얻은 게 있다면, 성과가 있다면, 이렇게 말을 물어본다면 우리 가족들을 한 1, 2년 마음속으로 울었다고 해야 되나?
내가 뭔데, 이건 거의 간호사급이 아니라 거의 의사급 역할을 하거든요. 바로 아이에게 처방을 내려줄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되게 많이 내가 나를 못 믿으니까 의사 아빠건 아이건 그냥 엄마가 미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1, 2년 좀 지나니까 이제는 순서가 바뀌었어. 우선순위가 이제는 아프면 응급처치는 이걸 먼저. 그래도 가족들이 이걸 먼저 우선으로 하고 안 됐을 때 병원을 간다는 거, 순서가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거의 8, 90%는 이걸로 거의 치료를 하고 거의 한 1, 2년 병원 간 사례가 거의 없다시피 성과, 일종의 성과죠. 3년 정도 되면은 데이터베이스도 나올 것이고, 이게 인식이 바뀌었다는 거에 굉장히 큰 성과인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2년 내 후기를 완벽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확하게 맞습니다.
네, 정확하게.